네, 여러분 이때 생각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사월 이십오일인데요. 사월 이십오일 날, 어, 우리는 이제 사월 초에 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이 인용이 되고 전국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그런 정국을 우리가 보냈었는데, 여러분 이때도 관세 협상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하고 안덕근 전 산업부 장관하고 이렇게 지금 미국에 가서 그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하고 어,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 대표인 어, 제이미슨 그리어랑 만나서 이렇게 이 대 이로 이제 패키지 회담도 하고 이렇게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한덕수 전 이제 총리랑 트럼프 대통령이 통화도 하고, 통화 내용에서도 굉장히 관세 관련해서는 잘 이렇게 협상이 될 거라는 그런 장밋빛 전망이 많았는데요. 여러분 지금 한덕수, 최상목, 안덕근 뭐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든 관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예요. 관세 관련해서는 협상이 잘 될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제 그리고 오늘 이렇게 쭉 나오는 소식들을 보면 어 이제 뭐 상호 관세도 상호 관세지만 지금 품목별 관세가 굉장히 좀 엄중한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어, 다행이다라고 이렇게 막 해석을 하더라고요. 어, 이 정도 받아서 다행이다. 어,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 눈속임으로 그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건 절대 다행인 사항이 아니거든요. 삼성전자 순이익 반토막 났습니다. 오십오 퍼센트인가 오십육 퍼센트가 그렇고요. 엘지전자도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이렇게 났습니다. 이게 다행인가요? <laughs> 네, 이게 어디, 어딜 봐서 다행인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 다음에 철강, 뭐 알루미늄, 그리고 자동차 이후에 부과가 될 거라고 예고한 품목별 관세, 품목이 여러분 뭔지 제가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뭐죠? 바로 반도체와 의약품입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철강, 알루미늄보다 더 중요한 우리나라의 아주 주요 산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많은 이제 반도체 업체들, 그리고 그 밑에 수많은 반도체의 어떤 벤더들, 하청들. 여러분 이거, 어, 이거 어떻게 감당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반도체 품목별 관세가 더 이제 부과가 되어서 이거 지금 철강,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협상 제대로 못 하잖아요. 이거 지금 다행이다라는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지, 뭐 최악은 면했다 막 그런 성명을 하던데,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어제 새벽에 막 서로 언론들이 속보를 먼저 막 내보내려고 하고, 막 여기서는 이런 얘기를 하고 저기서는 저런 얘기를 하고, 막 소식이 정말, 어, 이상하게 꼬여서 저희도 막 이렇게 일반 국민들도 이 정보를 받아들이기가 좀 혼란스러웠었던 어제 새벽이었는데요. 중요한 건 그거였습니다. 이제 품목별 관세에 상호 관세가 포함이 되느냐, 그러니까 추가 부과가 되느냐, 아니면 추가 부과가 되지 않고 그냥 품목별 관세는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유지가 되느냐 였는데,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행태를 보시면요. 지금 한국 언론이 어떻게 쓰고 있냐면 단 한 곳의 언론만을 인용해서 별도다. 그러니까 어, 품목별 관세는 상호 관세에 추가되지 않고 그대로 간다. 예를 들어서 뭐 철강 오십 퍼센트, 뭐 자동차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 부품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국 언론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한국 언론들이 인용해서 쓴 언론 외신이 어디냐면 여러분 로이터예요. 로이터 통신 아시죠? 음. 제가 정말 싫어하는 언론이고, 이게 시, 단순히 그냥 감정적으로 싫어한다기보다 이거 언론이라고 할 수 있을까 정도로 싶은 그런 언론이고, 얼마 전에 여러분 그 기억나실 거예요. 미군 철수 뭐 재배치 관련해서 한창 찌라시가 돌았었는데 그것도 로이터발 잘못된 찌라시였고요. 그리고 로이터 같은 경우는요, 인도에서는 아예 그냥 계정 폐쇄가 당했고 미국 백악관에서는 출입 금지가 당한 언론입니다. 지금 한국 언론들이 그 로이터를 다 인용을 하면서 이제 관세는 이제 품목별 관세는 별도다. 그러니까 어, 상호 관세에 추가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 그럼 제가 아무리 봐도 아니 그 기준을 어디에 삼아야 하냐면 이 로이터 통신에 삼아야 되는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의 서한 내용을 보고 삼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아, 제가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laughs> 별도인 것 같은데, 일단은 여러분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여러분의 생각도 한번 남겨주시고, 지금 언론이 좀 이게 다 로이터만 이렇게 따라 쓰다 보니까 뭐 정부의 뭐 공식적인 뭐 이렇게 성명이나 뭐 이거에 대해서 막 그렇게 나오지도 않은 상황이에요. 어, 여러분 제가 영상을 만드는 시간에는 그렇기 때문에 좀 이상한 상황이고, 지금 파이낸스 투데이의 인세영 기자님 아시더, 인, 아시죠? 인세영 기자님도 이렇게 제목을 뽑으셨어요. 트럼프 서한 내용보다 로이터 뉴스가 우선, 이상한 대한민국 언론들, 이렇게 쓰셔서, 지금까지 인세영 기자님의 생각이 어, 제가 이 뉴스 기사를 보면서 반가운 게, 어, 제 생각과 똑같은 거예요. 아니, 어떻게 트럼프 서한 기준으로 해야지 로이터 뉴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보도를 다 하지? 라는 게 굉장히 이상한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인세영 기자님이 해석을 하신 게, 어, 제가 본 거랑 똑같더라고요. 이거 밑에 사진을 보시면, 어, 이게 여러분 그 separate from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품목별 관세에, 그러니까 품목별 관세는 별도다. 그러니까 상호 관세 부과랑 별도고 이건 그냥 추가되는 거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어, 그렇게 당연하게 <laughs> 했는데, 어, 왜 이제 로이터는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했는지 개인적으로 정말 이해가 가지가 않고요. 이 로이터가 그 일본의 자동차 관세를 예시로 들면서 어, 미-, 지금 이십오 퍼센트를 받았기 때문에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를 합산은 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로이터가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로이터의 주관적인 계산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의 서한에서는 separated from 이라고 적혀, 좀 명백하게 적혀 있어서 어, 이거 좀 의도적으로 로이터가 이렇게 좀 쓰는 건가? 좀 약간 좌쪽입니다. 약간이 아니라 많이 좌쪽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어, 지금 국내 언론 어디서도 인세훈 기자님 빼고 이렇게 좀 제대로 써준 곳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고 여러분 기사가 더 많이 나오면요. 어, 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복관세 관련해서도 어, 정확하게 이 서한을 보면요. 이거 완전히 경고예요. 완전 경고예요. 이거 가지고 뭐 다행이다 그럴 게 아니고 뭐라고 나왔냐면 한국이 만약 지금 미국이 이제 이십오 퍼센트로 이제 상호 관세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만약 한 분야라도 보복 관세를 하거나 어, 이렇게 한다면 우리는 그 이십오 퍼센트에 추가로 너네가 부과한 만큼 관세를 더 올리겠다라고 이렇게 경고까지 한 상황이고, 그리고 비관세 무역 장벽 철폐해라 다시 한번 경고했고요. 그리고 환적 관련해서 여러분 환적 관련해서도 어, 금지하는 듯한 경고하는 듯한 그런 메시지도 나왔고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환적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이제 택갈이 하지 말라, 우회 수출하지 말라라는 거고요. 한국도 우회 수출의 안전지대 아닙니다. 중국산 매트리스 얼마 전에 걸렸죠. 그것뿐만 아니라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중국이 관세를 많이 받으니까 어, 바로 미국에 수-, 다이렉트로 수출하면 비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세가 좀 낮은 우리나라를 통해서 이렇게 좀 우회 수출하는 그런 형태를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거 해주지 말라는 거고요. 여러분 베트남 같은 경우가 그걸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번에 관세를 우리나라보다 더 낮게 받았어요. 이십 퍼센트. 어, 영국은 더 낮고요. 십 퍼센트. 그래서 어, 이거 뭐 우리가 이거 가지고 뭐 다, 말씀 다시 한번 드리지만 다행이다라고 할 생각이 어, 전혀 들지 않고요. 이거는 지금 팔월 일일까지 한 삼 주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요. 그 이후에 뭐 반도체 관세가 실행이 될 수도 있고 그 전에 실행이 될 수도 있지만 어, 반도체에 만약 품목별 관세가 생기는데 거기 상호 관세 면제를 안 해준다라고 하면 어, 여러분 정말 <laughs> 진짜로 어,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제 일단은 뭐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그 위성락이라는 사람이 가서 뭐 루비오 장관을 이제 만나고 뭐 이거 뭘 한다고 하는데 적어도 그 관세 서한 보내기 전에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상식적인 거 아니에요. 이거 사람이 그냥 국가 간 약속이 아니라 사람 간 약속을 해도 <laughs> 당연한 것 같은데, 어, 이 위성락이 이제 위-, 워싱턴에서 루비오 국무장관을 만났는데 이 서한을 보낸 이후에 만났어요. 네, 서한을 보낸 이후에 마-, 만나면 뭐합니까? 물론 이제 삼 주가 시간이 있어서 그 이후에도 만나긴 만나야겠지만, 어, 서한을 보낸 이후에 만나서 그냥 뭐 인사만 하고 돌아오시는 건지. 아니, 루비오 장관은 이제 저기 말레이시아로 어, 출장 떠나시거든요. 어, 팔 일부터 십이 일까지 말레이시아 일정이 있으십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떠나시는데 우리나라는 도대체 왜 자꾸 이런 식으로 미국과의 외교에서 이런 식의 지금 형태가 벌어지고 있는지, 어, 참, 어, 이상한 지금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러분 그리고, 그리고 이 기사를 한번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트럼프 대 브릭스, 무역전쟁 새 대립구도 뚜렷해진다라고 하는 기사가 어제 나왔습니다. 여러분, 브릭스 같은 경우는 어, 뭐 브라질, 그리고 러시아, 인도, 중국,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이렇게 모여서 이제 브릭스라는 이제 그 단체, 단체 비슷한 걸 만든 거예요. 이제 미국에 대항해서 이런 새로운 어떤 화폐를 만들고 우리끼리 좀 만들고 이게 좀 반미 정책을 이렇게 많이 하는 이 다섯 개 국가가 모여서 이게 브릭스에 많이 이렇게 합류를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주변 국가들이 이 좀 미국에 대항까지는 안 하더라도, 직접적으로 대항 안 하는 국가더라도 본인의 경제적인 위익을 위해서 이렇게 참여하는 국가도 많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 칠 일에 트루스 소셜을 통해서 이 브릭스의 반미 정책에 동조하는 나라는 누구라도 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물리겠다라고 이렇게, 어, 밝혔고요. 그래서 지금 뭐 이름이 정확하게 어떤 그 등장하진 않았지만 여러분 지금 브릭스 회원국이 이 다섯 개 국가뿐만은 아닙니다. 꽤 많아요. 그래서 이 사실상 이 트럼프 대통령의 통상 정책과 이 외교 안보 정책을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비판을 한, 어, 그런 지금 브릭스의 상황입니다. 특히, 음, 역사적으로 볼 때요. 역사적으로 볼 때 미국이 절대 허용하지 않았던 게 있습니다. 뭐 많은 이렇게 뭐 선을 넘고 막 이제 미사일을 쏘고 막 그런 것도 있지만 여러분 미국이 절대 선을 넘지 않았던 거 뭔지 아십니까? 예, 바로 달러. 어, 달러의 패권에 도전하는 순간 완전히 그냥 이제 뭐 몰살시켜버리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 브릭스가 지금 그거를 하고 있어요. 브릭스가 어, 글로벌 경제와 안보와 뭐 이런 뭐 지배적 영향을 뭐 이런 식으로 막 핑계를 대면서 뭘 하고 있냐면 꾸준하게 이 미국의 달러 패권에 맞설, 어, 대안을 꾸준히 이제 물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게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냐면 일단 회원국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회원국 간 무역에서는 달러가 아니라 달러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 전 세계 무역에서는 달러를 사용하죠. 그런데 이 브릭스 회원국끼리는 달러가 아니라 각국의 통화를 사용하자. 어, 특히 이 위안화를 많이 사용하자, 위안화를 국제화하자라고 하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다만 이 브릭스가 진짜로 이런 걸 해서 뭐 미국의 달러 패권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여러분 정-, 정말 회의적인 시각이 아직도 많습니다. 지금 회원국끼리도 잘 못 뭉치고 있고요. 뭐 이들이 진짜 뭐 신념을 가지고 미국에 대항하기 위해서 뭉친 게 아니라 그냥 경제 조금 좀 이익 보려고 뭉친 국가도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 경제 규모가 좀 미미하긴 합니다. 그런데 이 석유 중동 국가를 좀 모이면 그게 좀 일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미국도 이 브릭스를 견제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도 지금 그 약간 인내심이라고 <laughs> 표현을 하겠지만 이제 달러 패권에 대해서 진짜 본격적으로 위협하긴 하는 순간 어, 정말 크게 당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관세 관련해서 이 브릭스에 대해 들어가서 이제 반미 정책에 동조하는 국가들은 관세를 더 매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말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쭉 이어온 기조가 뭐냐면 단순히 지금 브릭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브릭스뿐만 아니라 이 반미 정책을 계속 이렇게 고수를 하는 국가는 어 분명히 뭐 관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불이익을 더 당할 수 있겠다라고 라고 여러분 그런 생각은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똑같이 하실 것 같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도요. 지금 이 브릭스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데 인도는 사실 좀 애매한 게 그 진짜 중립적인 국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중국이랑도 그렇게 사이가 뭐 안 좋죠. 네, 안 좋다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어, 그나마 미국이랑은 더 나은데 근데 또 브릭스에는 들어가 있고, 어, 그래서 막 이렇게 좀 미국에게 또 보복 관세도 하고, 아, 이런 나라가 여러분 인도의 스탠스입니다. 항상 역사적으로 그랬는데, 어, 연, 인도가 또 지금 이렇게 좀 엇나가고 있어요. 지금 미국한테 또 이렇게 보복 관세를 지금 상호 관세 부-, 관련해서 협상이 잘 안 되니까 미국한테 이제 보복 관세를 이제 좀 이렇게 부과하고 이렇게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인도권에 대해서 좀 지켜보면 미국이 어떻게 나올지, 어, 또 이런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팔월 전까지 인도에게 또 어떻게 하는지 이것도 제가 좀 관심 있게 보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 지금 그래서 이 자동차 관세가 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셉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철강도, 철강은 더 세지만 이 자동차 관세가 정말 심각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현대차가, 어, 과연 이 한국에서 그리고 뭐 미국이 아닌 나라에서 이제 생산을 해서 진짜 살아남을 수 있을까에 대한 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지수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현대차가 이미 어떻게 하고 있느냐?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현대제철도 현대제철이고 거기도 좀 철강 쪽이죠. 완전히 그 피해를 보고 있는 게 좀 현대 쪽이죠. 그래서 이 현대가 우리나라에 앞으로 더 남아 있으려고 할까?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노조도 노조지만 관세도 관세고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하는 게 맞을까? 어, 우리나라가 뭔가 혜택을 주고 뭘 해야 되는데 노조는 계속 파업을 하고 성과금 더 내놓으라고 하고, 어, 근데 관세는 또 그대로 두드려 맞고 정부가 저렇게 협상을 뭐 잘하는 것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 그냥 미국에 가는 게 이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어, 나아 보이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여러분 들거든요. 물론 우리의 소중한 대기업이지만 그냥 이렇게 희생을 강요하면서 여기 한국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하는 게 솔직히 도리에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삼월 이십칠일 기사, 기사입니다. 정의선, 어, 현대자동차 회장이 미국에 뿌리 내리겠다는 것이다 해서 현대차 그룹의, 어, 조지아주에 있는 공장을, 어, 공개를 했습니다. 어, 신공장이에요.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라고 해서 에이치엠지엠에이치라고 하는데 이게 준공식에 이제 정의선 회장이 이 방문을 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어, 공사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삼 년 만에 방문을 한 겁니다. 여러분, 현대차 같은 이제 대기업은요, 진작에 여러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렇게 걱정하는 거를 넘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대기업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네, 우리나라나 걱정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현대차 그룹이 아무튼 간에 삼월에 음, 이런 준공식에 참가를 했고, 그 이 공장이요, 이천십구 년에 이미 투자 결정이 났어요. 그래서 총 팔십억 달러를 투입해서 구축한 최첨단 자동차 제조 공장이고요. 지금 현대차가 앨라배마 공장, 그리고 기아 조지아 공장에 이어서 현대차 그룹의 미국 내 세 번째 생산 거점이 생겼고요. 여러분, 이 공장이 천백칠십육만 제곱미터예요. 그러니까 삼백오십오만 평인데 이게 여의도의 한 네 배 정도 됩니다. 여의도의 네 배. 엄청나죠? 공장만 여의도의 네 배고요. 연간 삼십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공장이 지금 메가 플랜트라고 해서 어, 그냥 플랜트도 아니고 메가 플랜트가 이제 생긴 겁니다. 뭐 여기 여러분들 그 현대차 임원들 뿐만 아니라 이 조지아 주지사도 왔고요. 브라이언 캠프라고 하는, 그리고 버디 카터 연방 하원 의원도 왔고요. 뭐 주미대사도 참석했고, 뭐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큰 행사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이거 준공식 있기 전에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 그 백악관에 이 정의선 회장이 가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정의선 회장을 좀 shout out 해줬어요. 어, 정의선 회장이 한 말씀이에요. 현대차 그룹은 단지 공장을 짓기 위해 이곳에 온 게 아니라 뿌리를 내리기 위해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어, 트럼프 대통령과 새롭고 더 큰 투자를 발표하게 되어서 영광이다. 어, 라고 여러분 이렇게 강조를 정의선 회장이 했는데요. 여러분, 이게 참 의미심장합니다. 물론 그때도 여러분 제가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리긴 했는데 지금 상황에 와서 다시 보니까 네, 더 여러분, 어, 이런 의미심장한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자동차 관세가 뭐 오십 퍼센트고 자동차 부품도 그렇다고 하지만 미국에서 생산을 하면 관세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미국으로 와서 지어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에요. 모든 공장들, 생산 거점들 이런 거 다 미국으로 와라. 어, 라고 하는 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인데 현대차가 이미 그렇게 잘 부응을 해서 뭐 이렇게 어, 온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 자체가 이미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어, 대미 투자를 결정하면서 진행이 된 프로젝트고, 이게 여러분 그 조지아에서 그 팔천오백 개 이상의 그 미국의 일자리를 창출을, 어, 한대요. 이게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고 결정이 됐고요. 지금 이 전기차 같은 경-, 경우 그 아이오닉 파이브 여러분 아시죠? 그리고 뭐 그런 것도 생산이 되고 아이오닉 나인이라고 그 큰 전기차 새로 나오는 거, 어, 그것도 이제 생산이 되고 있고요. 내년에는 여기 기아 모델도 생산이 되고 향후 제네시스까지도 여기서 이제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그 최근에 그 하이브리드 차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미국 시장에서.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차량까지도 여기서 생산할 수 있도록 일부 시설 설비를 이제 개선을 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게 노조가요. 어, 우리나라는 정말 많잖아요. 특히 현대차 노조뿐만 아니라 이제 현대 노조 굉장히 어, 악명 높은 걸로 여러분 알고 있는데, 이 현대차 공장에서 지금 보스턴 다이나믹스라고 하는 로봇 기업을 현대차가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뭐 일자리도 일자리겠지만 이 노조 없는 환경을 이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어느 정도 그거를 좀 실험해 보고 있는 그런 단계다라고도 어, 많은 외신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에이아이 플러스 로봇까지 이제 도입이 된 완전히 그 최첨단 공장이 지금 이 미국 조지아에서 이제 가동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생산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이상 징후를 사전에 감지한대요. 그리고 로봇 친화 공장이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일하는 분들을 보시면, 어, 로봇이랑 같이 일해요. 실제로. 뭐 테슬라도 그렇지만, 어, 테슬라도 그렇지만 공장 곳곳에 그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그 사족 보행 로봇 스팟이라고 하는 그 로봇이 있습니다. 이 스팟 로봇이 현장을 누비면서 생산 공정을 감독하고 관리한대요. 네, <laughs> 여러분, 사람이 감독하는 게 아니라 이제 로봇이 감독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휴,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하는 그 All New 아틀라스라고 하는 그 로봇이 이제 생산 공정에 시범 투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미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거랑 좀 다르게 어, 표정이 상당히 좋아요. 약간 그 노조도 없고, 어, 환경도 좋고 이게 좀 편하게 좀 <laughs> 일을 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간에 여러분, 이 대기업들이 다 이렇게 나갈 수, 이거 현대차의 사례지만요. 다른 뭐 삼성전자나 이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뭐 많은 기업들 있죠. 철강 회사들도 있고, 어, 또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있고 한데, 여러분 이제 한국에 머물러라, 무조건 국가를 위해서 봉사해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게, 아, 물론 그들도 돈을 많이 벌지만, 어, 이제는 그렇게 말하는 게 사실상 이제는 이제 좀 어려워진 시대가, 어, 이제 오지, 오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미 왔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기업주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 이건 조금 시각을 달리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그리고 그 국내 정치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여러분 제가 막 굳이 이렇게 전달을 안 해드려도 제가 라이브에서 계속해서 어, 라이브는 제가 뭐 해외를 갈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국내 정치 쪽으로 이제 집중을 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어, 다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엄중하고, 어, 특히 오늘도 그렇고요. 뭐 그런 일들이 여러분이 있을 겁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뭐 라이브도, 어, 계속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그리고 채널 홈 들어가시면요. 더, 채널 홈 가셔서 더보기 누르시면 멤버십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이 우파 유튜버들의 알고리즘을 위해서 여러분들 도움 좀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분들 덕분에 이렇게 계속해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